안녕하십니까. CUITV 뉴스 성소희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 학기 정직하고 발빠른 정보를 학우분들께 전달해드리기 위해 새롭게 변화된 CUITV 뉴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신없이 시작하는 개강. 혹시 빠뜨리신 학사 일정은 없으신가요? 학우분들을 위해 학사 일정과 저렴하게 새학기 책을 구매할 수 있는 정보를 박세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구월 일일부터 구월 칠일까지 수강 정정 기간이 시작됐습니다. 학과와 전공, 그리고 학년의 구분 없이 수강 정정이 가능합니다. 지난 구월 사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동아리 가두 모집 기간이었습니다. 동아리 가두 모집은 다양한 동아리를 체험하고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오는 구월 이십일일 오전 열 시부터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까지 수강 포기 기간이 있습니다. 수강 포기를 해도 최소 신청 학점인 매학기 십이 학점과 팔 학차는 구 학점을 유지해야 합니다. 학생들은 전공책들을 사기 위해 이곳 본교안 서점을 많이 이용하는데요. 인터넷 사이트인 알라딘과 부코아 그리고 예스이십사 등을 통해서도 좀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어플인 에브리타임을 통해서도 중고 서적을 찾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새학기 일정을 미리 알아두시고 좋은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CUITV 박세희입니다.
수시 준비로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을 예비 신입생분들을 위해 우리 대학의 수시 입학 일정과 실제 면접 전형 합격자의 면접 팁을 취재했습니다. 이희영 기자입니다.
구월 십일일부터 십오일은 수시 원서 접수 기간입니다. 수시 원서 접수를 하게 되면 수시 전형 중에서 면접 전형과 지역 인재 전형, 그리고 참인재 전형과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은 면접을 준비해야 합니다. 입학처와 면접 경험이 있는 학생에게 면접할 때 중요한 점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저희 학교의 예상 기출문제를 파악했던 것 같습니다. 뚜렷한 진로 계획을 세워 면접관들의 시선을 회피하지 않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또박또박 얘기하신다면 예비 일팔 학생 여러분들도 꼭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우리 대학은 이천십팔 학년도 면접고사 가이드북을 제작을 해서 면접고사 예시 문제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시 문제를 토대로 면접고사를 준비한다고 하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체능과 수능 최저 미적용 전형의 합격자 발표는 십일월 십일 이전입니다.
지역 인재 전형과 수능 최저 적용 전형은 각각 십이월 팔일 이전과 십이월 십오일 이전입니다. 예치금은 십이월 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납부할 수 있습니다. 본교에 지원하는 학생분들은 면접 준비를 철저히 해서 좋은 결과 얻길 바랍니다. CUITV 이희영입니다.
교내 스쿨버스 운행. 다들 알고 계셨겠지만 운행하는 시간을 몰라 효율적인 이용을 하지 못한 학우들이 많다고 합니다. 교내 스쿨버스 운행 시간과 이동 경로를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최명근 기자입니다.
정문으로 올라오면 마리아상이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A동이 있습니다. 마리아상을 지나치면 에이 원 본관부터 에이 나인 종합강의동까지 A동입니다. 본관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B동과 C동이 보입니다. B동은 강당 쪽이고 C동은 앞으로 더 가면 됩니다. C동은 A동처럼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 왼쪽으로 가면 D동과 E동이 있습니다. D동은 A동 반대편에 있고 E동은 기숙사로 정문 옆에 위치합니다. 지난 구월 일일은 개강이었습니다. 교내 순환버스는 하양역과 학교 정문에서 운행이 시작됩니다. 하양역에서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을 시작으로 아침 아홉 시 십 분까지 스쿨버스가 운행됩니다. 운행 노선은 하양역 맞은편 하양식자재마트에서 학교 정문과 비원을 지납니다. 씨원과 씨나인 그리고 씨십삼을 통과합니다. 디육과 디나인으로 이동합니다. 학교 정문에서는 아침 여덟 시 이십오 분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스쿨버스가 운행됩니다. 운행 노선은 학교 정문을 시작으로 비원과 씨원 그리고 씨나인으로 향합니다. 씨십삼과 디육 그리고 디나인으로 이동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이 학기 스쿨버스 운행 안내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스쿨버스 이용 시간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스쿨버스 이용 시간을 잘 보시고 실수 없이 타시기 바랍니다. CUITV 최명근입니다.
이천십칠 년 이 학기 독서인증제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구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연 홍보 캠페인과 금연 상담 서비스를 구월 십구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합니다.
행복한 책 나눔 캠페인을 구월 사일부터 구월 이십구일까지 중앙도서관 일 층 로비에서 진행합니다. 세부 일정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길고도 짧았던 하계방학이 끝났습니다. 계획하신 것은 잘 이루셨는지 다시 검토하시고 이번 학기 새롭고 힘차게 시작합시다. 이상으로 CUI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